이 시간 은혜 나누실 말씀 데살로니가후서 3장 6절에서 13절까지입니다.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규모 없이 행하고 우리에게 받은 유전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 것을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규모 없이 행하지 아니하며 누구에게서든지 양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 아무에게도 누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주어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규모 없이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만 만드는 자들이 있다 하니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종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치 말라. 아멘. 이 시간 성도의 규모 있는 삶, 이러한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의 인사가 마라나타였다고 알려져 있죠. 마라나타의 뜻을 해석하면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있어서 이 종말에 대한 지극한 관심이 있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닐 것입니다. 마라나타라는 인사를 통해서 보면 그들에게 있어서 이 종말에 대한 관심은 지대했던 걸로 보입니다. 바울 사도 또한 데살로니가 교회의 두 번째 서신을 통해 이 종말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보면 사도 바울이 종말에 관련해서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특별히 이 종말이 다가왔을 때 규모 없이 생활하고 있는, 그러니까 종말이 왔다고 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규모 없이 행하는 자들에게 경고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규모 없이 행하고 우리에게 받은 유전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그리고 자신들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자신들을 본받을 것을 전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 것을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에서 규모 없이 행하지 아니하며 누구에게서든지 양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 아무에게도 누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선교를 할 때에도 자비량 선교를 했었죠. 천막을 깁는 일을 해서 그것으로 선교비로 충당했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종말이 다가왔을 때에도 게으르게 일하지 않고 규모 없이 생활하는 것을 결코 바람직한 일이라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종말이 왔다고 하더라도, 내일 종말이 온다고 할지라도 오늘 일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종말이 임박했다는 위기감과 종말에 대한 잘못된 생각에서 건전한 일상생활을 포기한 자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종말에 대한 위기의식은 가져야 하지만 종말에 대한 잘못된 생각을 하게 되면 이와 같이 건전한 일상을 포기하게 됩니다. 오늘날에도 주님께서 주시는 하루를 우리가 잘 살아가야 합니다. 이 하루는 누군가에게는 오지 않는 그러한 하루이기도 합니다. 내일은 어쩌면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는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하루를 잘 살아간다는 건 참으로 중요한 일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종말에 대한 위기의식을 가지고 살았던 것처럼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종말이 정말 임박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종말이 왔을 때 과연 어떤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할지 오늘 본문은 잘 말씀하고 있습니다. 설령 내일 종말이 임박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게으르게 생활하는 것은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규모 없이 행하고, 그러니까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종말이 왔다 해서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게으르게 삶을 사는 사람들에게 경고의 말씀을 사도 바울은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다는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이 규모 없이 사는 사람들에게 대한 경고의 말씀이었습니다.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그리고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규모 없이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만 만드는 자들이 있다 하니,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종말이 왔을 때 규모 없이 행하는, 그리고 아무 일도 행하지 않는, 오히려 일만 만드는 그러한 자들이 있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종말에 대한 잘못된 생각을 하는 것이죠.
이 종말이라는 것은, 세상 끝날이라는 것은 언제 올지 우리가 그 시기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준비는 할지언정 우리 삶을 결코 포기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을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것, 어쩌면 종말을 준비하는 최선의 삶의 자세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내일 종말이 온다 할지라도 오늘을 최선을 다하여 산다면 그것이 제대로 된 종말에 대한 준비일 것입니다. 종말이 온다는 것, 주님의 재림이 임한다는 것이잖아요. 주님의 재림이 임한다는 건 가장 우리가 고대하는 그리고 기뻐하는 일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을 차분하게 제대로 최선을 다해서 살아간다는 것, 그것은 정말 중요한 일일 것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성도들에게 규모 없이 생활하는 자를 대해서 이렇게 그들을 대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후서 3장 14절과 15절에 보면 누가 이 편지에 한 우리말을 순종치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지목하여 사귀지 말고 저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 그러나 원수와 같이 생각지 말고 형제같이 권하라. 이렇게 그들을 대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규모 없이 행하는 자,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게으른 사람들에게 형제와 같이, 그러니까 원수같이 생각하지 말고 오히려 형제같이 권해서 규모 있는 삶을 살 것을, 그리고 게으름을 탈피할 것을 경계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매 순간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가면서 영적으로는 자기 점검을 게을리하지 않는 신앙의 지혜가 필요한 시기일 것입니다. 과거에도 이와 같이 어긋난 종말론에 심취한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그것을 경계하고 있고 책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규모 있게 삶을 살 것을, 게으른 삶이 아니라 아무것도 하지 않는 인생이 아니라 매 순간 최선을 다해서 살아갈 것을 성도들에게 말씀을 통해 가르쳐 주고 있고, 이 말씀은 오늘날에도 잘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허락하신 이 하루를 잘 살아가시는, 규모 있게 살아가시고 열심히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영적인 준비는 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어느 순간 종말이 다가올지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최선을 다하되 영적으로는 준비를 해야만 할 것입니다. 과거 초대교회 성도들이 마라나타 하며 인사를 나누었던 것처럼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라고 서로 인사를 하며 영적인 준비를 했던 것처럼 우리 또한 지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처럼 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최선을 다하되 영적인 점검을 게을리하지 않는 우리의 삶이 필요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바라시는 삶은 아마도 이런 삶일 것입니다. 오늘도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시되 스스로에 대한 영적인 점검을 잘 하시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을 통해